아멘. 할렐루야. 이 복된 아침 예배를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잘 나오셨습니다 하고 은혜 받으십시다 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옆 사람의 악수를 하면서 또 나만 보면 살맛 나시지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답해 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진리를 가진 사람은 살맛 나거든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왜냐하면 자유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언제나 싱싱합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 안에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만 보면 살맛 나시지요? 인사 한번 하세요. 그렇습니다. 당신 때문에 살맛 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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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제가 여러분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물어보면 좋습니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좋습니다 한번 할 때 우리의 모든 환경이 영혼과 육체가 좋은 역사로 바뀌어지는 걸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께 박수의 영광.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그 진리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과 저주와 지옥의 모든 형벌에서 자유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를 참된 자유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도 자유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도 자유예요. 우리가 순종하는 것도 자유예요. 죄를 이기는 것도 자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에 따라 자유를 누려 쾌락을, 방종을 일삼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언젠간 그 지옥 형벌이 그를 결박하고 그 영원한 불못 가운데서 고통할 때는 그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닌지를 그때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나 realize his blessing, 지혜로운 자는 지금 깨닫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 어? 지혜로운 자는 깨닫는 것이고 그 깨닫는 것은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모두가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진리 안에서 자유합시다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늘의 능력의 예고편을 맛보고, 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 평강을, 그 예고편을 맛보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아이가 종이만 보면 찢습니다. 종이만 보면 찢어요. 책을 읽으라고 주면 책을 찢어버리고, 아빠가 신문 어, 읽으려고 놔둔 거 그냥 보기만 하면 종이를 찢어. 그래서 상담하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이 아이가 종이만 보면 찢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상담, 그, 그 상담을 해주는 그 상담사가 혹시 종이 뭉치로 맞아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에? 우리 종이로 먹다가 체한 적 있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물어보고 그랬습니다. 예. 근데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 와가지고 집사님들한테 우리 아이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종이만 보면 찢습니다. 예. 그러니까 집사님들이 기도하는데 어떤 조폭 출신 집사님이 그 얘기를 옆에서 들었어요. 예? 뭔 폭 출신? 조폭 출신 집사님이. 그래서 그 아이한테 너 일로 와봐봐. 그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종이 찢지 마, 이 새끼. 그 집사님이 한마디로 그 아이는 그 앞 단 한 번도 종이를 찢은 적이 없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고쳐버린 겁니다. 진리는 심플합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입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너무 차, 너무 심플해요. 어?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결박당하고 있습니까? 눌리고 있나요? 그래서 눌려가지고 이 사람을 찾아다니고 저 사람을 찾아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진리 앞에 오면 나사렛 예수로 나가 이 더러운 귀신아, 결박을 풀고 나갈지어다. 한마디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깨닫는 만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뭐 이렇게 복잡하게 살아? 진리 안에 오면 자유케 되는데, 병에서 자유, 가난에서 자유, 저주에서 자유, 모든 눌림에서 자유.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를 가진 사람은 언제나 행복합니다. 모든 삶을 누려버리는 거라. 겨울이 오면 겨울을 누리고 봄이 오면 봄을 누리는 거죠. 예? 겨울을 못 누리는 사람이 이런 노래 부릅니다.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겨울이 오기 전에 죽어버리겠다 이 말입니다. 빨리 떠나버리겠다는 거야. 예? 예. 그러나 여러분, 겨울을 누린 사람은 겨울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예? 뭐 이런 노래 있잖아. 겨울이 오면 꽁, 꽁, 예? 무슨 꽁이지? 예? 무슨 꽁이 땡, 뭐 이렇게 있잖아. 예? 아, 그 노래 생각이 안 나서 그래.
네? 뭔 말인지 다, 다 얘기해버리니까 무슨 말이 꽁꽁꽁 막 이렇게 하잖아. 막, 에? 막 썰매를 타고 막 즐겨버리겠다 이거예요. 에? 여름이 오면 또 어떤 사람은 겨울을 싫은 사람이 여름을 좋아할 것 같죠. 천천만만입니다. 또 여름은 썩을 놈은 여름은 왜 온다냐 또 이럽니다. 누릴지 못한 사람은 모든 계절을 누리지 못해. 에? 겨울이 싫다는 거야. 에? 모기 때문에 싫대. 어떤 사람은 모기 눈깔만 뺏어 먹는데요. 모기 눈깔 요리 봤어요? 어허, 세계적인 요리입니다 그거. 에? 모기 때문에 싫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뭐 여름을 기다리는 거야. 왜 여름이 돼야 모기 눈깔 빼먹으니까. 모기 눈깔을 수천 개를 빼가지고 요리해서 먹는데. 아, 그래 여름이 좋지. 응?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불타는 이 가슴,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런 노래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가 쏟아지는 영광교회 가요, 영광교회 가요, 불타는 내 가슴 하하하 터질 거예요. 여름이 오면 어? 영광교회 가서 은혜 받아버린다 이 말이야. 에어컨 빵빵 틀어줄 테니까 와. 음. 뭐가 그렇게 힘들어? 누려버리라 이 말이야. 여름이 오면 모기 눈깔 빼먹자 이 말이야. 에? 왜 프랑스 인류 요리사만 빼먹어? 우리도 빼먹어야지. 응? 모든 걸 누려버려. 응? 어떤 사람이 에? 중국집 어? 운영하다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호텔에 오랜만에 식사할 때, 아버님 제가 주문하는 호사를 누려도 될까요? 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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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려. 왜 이러? 왜 이러? 왜 이러? 이러 불러가지고 누려. 괜찮아. 에? 누리는 거야. 우리 옆 사람한테 예수 안에서 우리 누려봅시다 하고 인사하세요. 아멘. 우리는 진리를 누리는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결박에서 풀어주시려고 그분은 대신 징계를 받으시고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채찍에 받으시고, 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너희가 평화를 누린다 그래서, 어? 평화를 누리라고. 왜 못 누리냐고, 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왜 염려 근심 걱정 가운데 사느냐 이 말이야. 그분이 대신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린다고 그랬는데, 어? 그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악을 다 벗어버리고 모든 짐을 다 벗어버리고, 아멘, 진정한 참된 자유를 누리라 이 말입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병에서 자유, 할렐루야. 모든 죄와 사망에서 자유, 할렐루야. 모든 염려와 근심에서 자유, 자유, 자유. 이 자유를 누리는 분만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아멘. 여러분, 잠을 잘 때 가위 눌리십니까? 그런 가위를 눌려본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집에 거기 아주 편안한 침대를 놓고 누웠는데 편안한 잠을 누리지 못하고 가위를 눌려? 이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제가 언젠간 우리 성도들 어, 심방할 때 나는 우리 성도들 어, 이렇게 집이 좋으면 담임 목사가 집이 참 기분이 좋아요. 응? 음, 여러분들 집 사면 담임 목사 초청하세요? 안 하려는가 보다. 물 한 잔 마셔 그만. 여러분 집 사면 고등학교 동창 초청하는 거 아니야. 앞에서는 어머 너무 좋다 그러고 뒤에서는 아이고 공부도 못한 것이 신랑 만나가지고 이런다고. 누구만 초청하냐? 친정아버지하고 목사만 초청하는 거야. 다같이 누구만 초청해? 친정아버지하고 목사님만 진심으로 축복해주는 사람이야. 형제들도 진심으로 축복 안 해줘. 아이고 공부도 못한 것이 이러면서 신랑 어떻게 잘 만나가지고 이러면서. 그러니 목사를 초청해줘야지. 진심으로. 나는 셋방을 살아도 우리 성도가 좋은 집 사면 진짜 기분이 좋아. 흥분될 정도로. 이거 믿어줬으면 좋겠어. 왜? 친정아버지의 마음을 가졌어 제가. 그래서 흥분된 마음으로 축복해주고 나오려고 그러는데, 목사님 그냥 가시면 어떡합니까? 아, 축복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이 침대에서 눕기만 하면 내가 가위가 눌립니다. 이 침대에서 기도 좀 해달라는 거야. 세상에 그 침대가 뭔지 먼저 봤더니 물침대야, 물침대. 이런 물침대 주무신 분들 있어? 겨울에는 콜한 워터를, 여름에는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겨울에는 핫한 뜨거운 물을 넣어서, 에? 여름에는 쿨한 아주 차가운 물을 넣어가지고, 에? 온도 조절을 하는 그런 침대 말이야. 근데 왜 그런 침대에서 가위 눌려요? 에? 출렁출렁 좋잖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이 땅에 주신 것을 누릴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응? 그래서 진리를 알면 진리는 나로 하여금 누리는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진리를 알면 진리가 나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한다. 아멘. 아멘. He's my start. 그분은 나의 시작이에요. 여러분은 누리는 삶 예수로 말미암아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누리는 삶을 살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진심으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세요.
본문 삼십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없는 사람은 두려워하고 염려합니다. 진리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하고 허전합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좋은 자동차를 타고 좋은 침대에 눕기도 하고 그가 많은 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그를 붙들고 물어보세요. 당신 요즘 어떻습니까? 많이 허전합니다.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아니, 참 좋습니다라고 말하면 그건 거짓말이야. 진리가 없는 사람은 참만족을 누릴 수가 없어요. 진리를 가진 자만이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γνώσεσθε τὴν ἀλήθειαν이라고 하는, 예? 이, 이 τήν이란 말은 그란 말이에요. 그 진리, 예? 그 진리, 다시 그 진리, 절대적인 진리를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진리가 아닙니다. 오늘 변하고 내일 변하는 것을 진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학교에 가면 진리의 전당이라고 그러는데 천천만만입니다. 과거에 배웠던 진리가 지금은 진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벌써 다 변했지 않습니까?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더 대, 더, 에? 그, 그 진리 말이야. 그 진리. 바로 그 진리. 바로 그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멘. 절대적이면 유일무이한 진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가진 사람은 염려에 갇히지 않습니다. 사망도 나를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어? 사망이 나를 호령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진리를 가진 사람은 언제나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멘이시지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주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땅에 주님이 오신 것은 죽으시러 오셨다고 자신의 사명 선언문을 선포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여, 풍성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 죽으시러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그분이 대, 대신 고통을 당하시고 결박을 당하시고, 왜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왜 대신 가난해지시고, 왜 대신 고통당하셨느냐?
우리의 결박을 풀어주시기 하여, 우리의 결박을 보시기 하여, 우리 한번 따라서 예수 결박 푸셨습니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다 같이 예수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푸셨도다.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다시 한번 예수 결박, 예수 결박 푸셨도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푸셨도다. 나는 자유해. 예수로 말미암아 자유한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묶임과 눌림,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질병, 궁핍, 상처, 열등감, 우울증, 미움, 어? 그런 가시, 애로움, 억울함, 돈, 이런 모든 것들이 결박으로 작용합니다. 결박이 건강을 누리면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박이 생각을 누르면 우울해집니다. 결박이 마음을 누르면 상처를 얻게 됩니다. 결박이 영혼을 누르면 영성이 제로가 됩니다. 우리를 결박시키고 우리를 눌리는 자는 사단의 계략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의 모든 삶의 결박이 풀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손을 움직이지 않고 할 때는 여러분들 그냥 손을 움직이면 아멘 하지만, 내가 손을 들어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멘 이렇게 손을 받으면서 해야 뭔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던지면 받아야지. 왜 집이들은 가만히 있는 거야? 그리고 얼굴 맞으면 어떡하려고? 진리 안에 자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앞으로 저는 어, 여러분과 사인을 많이 해놔야 돼. 지금 야구 시즌이 돌아오고 있잖아요. 응? 예. 그래서 던지면 피처가 받아야지 가만 멍청이 있다가 터져버리면 어떡하려고. 응?
모든 결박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은 다 그러려니 하고 합리화시켜 이안 삼지 마십시오. 그런 생각의 배후에는 우리를 삼키려는 사단의 궤계가 숨어 있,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걱정을 붙들어 매셔야 됩니다. 걱정에 붙들려 매이지 마시고 걱정을 붙들어 매버리라 이 말입니다. 너는 나를 묶을 수가 없어. 걱정아, 근심아, 내가 너를 묶어버릴 거야. 아멘이시죠? 오늘 이 말씀이 너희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면 너는 참으로 자유케 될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는 자유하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단은 거짓말장이에요. 우리를 속이는 자예요. 한두 번 명령해서 그것들이 그렇게 들으면 좋을 텐데 이것들이 얼마나 집요한지 끝없이 나를 기회만 되면 나를 묶고 누를, 누리려고 하니까 우리는 이것들이 풀고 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명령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내 마음을 묶고 내 생각을 묶고 내 질병으로 나의 무육체를 묶고 경제적 가난으로 내 환경을 묶어버린 이 사단의 역사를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 육체의 요구가 자유를 요구할지라도 그게 성령의 요구와 부딪힌다면 육체의 요구를 결박시키십시오. 여러분이 이 시간에 예배 안 하고 텔레비만 보면 자유로운 거죠. 예? 기도 안 한 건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다 영혼의 때에 결박해서, 예? 영혼의 때에 자유롭지 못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자꾸만 내 육체의 요구를 무릎 꿇려야 됩니다. 예? 세상을 내려놓고 엎드리오니 그런 나를 사용하시는 주님만이 나의 꿈이십니다. 아멘. 모든 세상의 욕망을 내려놓으라 이 말이야. 그리고 주님으로 자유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자유를 누리셔야 됩니다.
자유를 누리셔야 돼요. 상처를 가지고 나아가 어? 치유를 가지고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어? 가난을 가지고 나아가서 부요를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죄책감을 가지고 나와서 자유함을 가지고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염려를 가지고 나와서 평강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열등감을 가지고 나와 자존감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영벌을 가지고 나왔다가 영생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즐거운 교환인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교환이 어디 있습니까? 영화를 보면 마약과 돈을 교환하는 사람들을 눈초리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 마약이 밀가루가 아닌가? 그 공구칠 가방에 들어있는 그 돈이 가짜 위조 지폐가 아닌가? 눈을 희둥거려가면서 맛도 봐가면서 어? 돈을 보면서, 그리고 그 뒤에는 모두가 다 권총을 들고 순식간에 그 총구가 불을 뿜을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교환이 이루어진 겁니다. 왜? 손해보지 않겠다 그 말입니다. 밀가루 가지고 공구칠 안에 있는 그 어마어마한 돈을 줄 수는 없잖아요. 에? 생명을 걸고 밀수한 그 마약을 종이돈 가지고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손해보지 않게 해서 권총을 들이대고, 에? 살벌한 분위기 속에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교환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내놓을 테니 너희는 아들로 자유하라 이 말이야. 병을 가지고 와서 너는 강건함을 가지고 나가라 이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떻게 이런 교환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교환이. 죄를 가지고 와서 의를 가지고 나가라는 겁니다. 죄와 의를 교환하는 겁니다. 두려움과 염려와 우울증과 상처와 강박관념 가지고 나와서 평강을 가지고 돌아가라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교환이 어딨냐 이 말이야. 이런 교환이 어딨냐고. 응? 남자들만 아는 거죠. 군대 가면 가끔씩 이런 교환이 있습니다. 집안이 좀 빵빵한 아들이, 자제분이 군대 자대 배치되면 고참들은 재미삼아 이렇게 합니다. 천 원짜리 주고, 에? 빵 두 박스 사오고 주스 요구르트 다 사오고 팔백 원 남겨오라고 그럽니다. 이런 교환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억지지 군대에서 나기. 그 쌍팔년 군대가 그렇습니다. 지금 군대는 안 그렇습니다. 또 그런 교환은 말도 안 되는 교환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자유라는 거요, 그 많은 것을 대가를 치르고 얻은 자유는 참으로 귀한 겁니다. 아멘이시죠? 응? 너무나 많은 대가를 치르고 자유를 얻었어요. 그건 너무나 귀한 거 아니겠습니까? 보배롭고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얻은 영생의 가치는 너무나 귀하고 보배로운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자유케 되었으니 죄에서, 질병에서, 저주에서, 지옥의 형벌에서, 사망에서 자유케 되었으니 예수로 말미암아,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여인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얻은 영생은 보배롭고 귀한 것입니다. 너무나 귀한 것을 대가를 치르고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신앙생활에 다이나믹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하거든요. 예배드리는 거 억지로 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 억지로 앉아있는 겁니다. 헌신, 봉사 인색함으로 드리는 겁니다. 왜? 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의 감격, 이 보배로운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자유자 같으나 그는 종이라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삼십삼 절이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자기가 종인 줄 모른다 이 말이야. 율법의 종으로 살아난 줄 모른다 이 말이야. 자기가 자유케 된 줄 알아. 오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기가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음껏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욕하는 것도 자유요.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는 것도 자유요. 자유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결박이 그를 휘감을 때, 영원한 지옥의 불못에 떨어질 때는, 그때는 자유가 아닙니다. 그때는 본인이 자유롭게 말할 수 없습니다. 자유롭게 행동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자유자 같지만 우리는 자유한 자요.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에 형제들아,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셨으니 다시는 종의 매를 매지 말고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서로 종노릇 하라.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며 종노릇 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너무 귀해서 교회당 오는 날, 오는 시간 아까 우리 딸 초등학교 이 학년 샤론이하고 오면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을 암송하고 왔습니다. 형제들아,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셨으니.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육체의 기회란 말은 방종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네가 얼마든지 자유케 될 수 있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것도 자유예요. 먹지 않은 것도 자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먹으면 영영히 죽으리라. 네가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순간 너는 죽으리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결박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먹지 않으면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 육신이 불편하더라도 진정한 자기 영혼의 때의 자유를 의지하고 자유를 사모하고 갈망하며 육신을 굴복시키고, 아멘, 육신의 정욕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죄를 이기십시오. 죄의 종이 되지 마십시오. 죄는 나를 결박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옥으로 던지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죄의 결박의 종말은 지옥이에요. 그래서 죄에서 자유케 되는 방법은 예수의 피밖에 없는 겁니다. 아멘 좀 크게 하십시다. 죄에서 자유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 영원토록 내 할 말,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 아멘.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